7월 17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제헌절입니다. 우리가 매일 누리는 권리가 시작된 날입니다. 해방 이후 혼란을 겪던 우리나라는 나라의 주인이 국민임을 밝히기 위해 스스로 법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1948년 7월 17일 대한민국의 첫 번째 헌법이 제정되고 공포되었습니다. 헌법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헌법은 우리나라의 최고 법입니다. 국가의 기틀을 세우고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는 모든 법의 뿌리가 바로 헌법이에요. 헌법이 없었다면 우리는 말할 자유도 배울 권리도 없었을 거예요. 헌법은 모두가 같이 살아가기 위한 약속입니다. 제헌절은 단지 기념일이 아니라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라는 걸 기억하는 날입니다.